이 육장 하나 배우시면 삼겹살 찍어 먹을 때도 맛있고요. 100g 먹을 거 1kg 드시게 됩니다. 네, 안녕하세요. 임성근입니다. 자, 여러분들 고기 드실 때 많이 드시고 싶겠죠? 사실 고기도 좋아야 하지만 여기서 소스 하나만 맛있으면 고기가 훨씬 더 맛있어집니다. 혹시 육장이라는 거 들어보셨죠? 고기 먹으러 가면 육장이라 그래요. 종지에다가 간장 소스가 나오죠. 그걸 육장이라고 합니다. 육장. 생고기를 찍어 먹어도 맛있고 양념 갈비를 찍어 먹어도 맛있고, 임짱 가게에서 직접 하는 거예요. 심학산에 미화진 갈비, 거기서 직접 하는 육장을 오늘 대공개하겠습니다. 자, 바로 시작하겠습니다. 자, 메모! 자, 물이 800g이에요. 그 다음에 진간장이 200g, 그 다음에 백설탕도 200g, 그 다음에 여기에다가 양파 반 개를 썰지 않아도 돼요. 한 반 개 정도 이렇게 넣어주시면 되고, 대파도 그냥 요만한 거 하나. 그 다음에 통마늘 있죠? 통마늘 한 7개 정도 넣어주시면 돼요. 그 다음에 여기에 청양고추가 그냥 뚝뚝 잘라가지고 하나 정도 들어가주면 됩니다. 다진 생강 3분의 1큰술. 자, 여기다가 그 다음에 황물엿, 노란 물엿이에요. 20g. 그 다음에 사과는 3분의 1개를 넣어주시는데 큼직큼직 잘라서, 자, 이대로 놓고 끓기 시작하면 중불로 1시간을 끓여줄게요. 끓기 시작하면 1시간만 있다가 식으면 채소만 싹 걸러주면 돼요. 자, 이제 육장이 1시간을 끓었어요. 중불에서. 그러면 이거를 다 식었잖아요. 약간 미지근해요. 그럴 때 이따 체에다가 쭉 받쳐주시면 돼요. 자, 그리고 얘를 육장을 이제 나갈 때는 청양고추를 여기다 조금 넣어주시고 종지에다 이렇게 세팅을 해주시는 거예요. 파, 그 다음에 다진 마늘. 자, 그래서 나갈 때 여기다 육장을 이렇게 해서 여기다가 고기를 찍어 먹는 거예요. 여기다가. 맛이 기가 막힙니다. 자, 한번 만들기 쉬우니까 집에서도 한번 따라 해보시길 바라겠습니다.